다른 분들은 이 메모장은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자, 메모장을 내려놓고 닫는 게 아니라 내려놨어요. 첫 번째 있는 타이틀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첫 번째 있는 타이틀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한자 부분만, 자, 이 한자 부분만 지금 뒤에 은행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한자만 블럭을 잡을게요. 자, 이렇게 한자만 블럭을 잡겠습니다. 크기만 36으로 바꾸겠습니다. 36. 자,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도 해봤지만 여기 있는 숫자를 36으로 이 부분을 클릭해서 36으로 바꿀 때는 그냥 크기가 정해지지만 내가 36을 직접 입력했을 때는 반드시 엔터를 쳐주셔야 돼요. 자, 크기만 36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크기만 36으로 바꾸고 이번에는 여러분하고 같이 여기 효과를 들어가 볼 거예요. 효과. 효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효과를 눌러주시는데 여러분들 귀찮으시더라도 시작 효과를 열었으면 다시 닫고 종료 효과를 열었으면 닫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시작 효과를 한번 열어주겠습니다. 시작 효과. 자, 시작 효과를 열어주시고 지금 가나다 순으로 있는데 바로 여기서 단독 왼쪽이라고 보이죠? 단독 왼쪽. 자, 이 시작 효과에다 단독 왼쪽을 한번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이 부분에 갖다 놓으면은 단독 왼쪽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마우스만 갖다 놓으면. 자, 저도 단독 왼쪽을 누르고 이렇게 단독 왼쪽. 자, 오른쪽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은 효과 사용 안함 이렇게 돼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이 시작 효과를 다시 닫고 시작 효과를 닫고 종료 효과를 누르겠습니다. 자, 시작 효과, 종료 효과는 블럭을 잡은 거랑 상관이 없어요. 자, 단독 오른쪽 한번 눌러줄게요. 자, 종료 효과에는 단독 오른쪽을 한번 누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독 오른쪽을 눌렀을 때 오른쪽에 갖다 놓으면 단독 오른쪽, 왼쪽에다 갖다 놓으면 단독 왼쪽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보면은 우리 이렇게 타임 코드가 있는데 그냥 이 부분은 이번엔 수정하지 않도록 할게요. 여기는 단독 왼쪽, 여기는 단독 오른쪽 이렇게만 들어갔으면 확인 눌러줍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 아래에 내려놨던 메모장을 열어주세요. 아래에 내려놨던 메모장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접인 춘풍 마우스 오른쪽 복사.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소절을 드래그해서 복사를 눌러주는 거죠. 컨트롤 C 하셔도 되고, 메모장의 글씨 크기는 우리가 크게 보든 작게 보든 다른 프로그램에 붙여넣었을 때 영향을 거의 미치지 않죠. 자, 복사 누르셨으면 얘는 다시 내려놔 주세요. 최소화 단추로 내려놓고 두 번째 타이틀, 자, 타이틀의 두 번째 타이틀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 내용을 블럭을 잡고 그대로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접인 춘풍이 들어가겠죠. 자, 내용의 블럭을 잡고 그대로 컨트롤 누르고 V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한문 블럭 잡고 36포인트, 한문만 블럭을 잡고 36포인트로 여기서 크기를 바꿔줘요. 한문만 바꿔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가로 중앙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가로 중앙. 자, 가로 중앙 한번 눌러주셔서 정가운데로, 양쪽 가로가 정가운데로 오게 하고, 자, 이번에도 효과 탭을 한번 눌러줄게요. 시작 효과, 종료 효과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효과. 자, 효과 들어가서 시작 효과를 먼저 열어줄게요. 시작 효과를 열어놓고 우리가 가나다 순으로 찾으셔도 돼요. 가나다 순으로. 근데 이제 여기에 카테고리가 있어요. 카테고리가 특수에 보니까 뒤집기가 있네요.
그래서 이 효과에서 내가 어떤 카테고리가 있는지 하면은 좀 단축이 되겠죠. 저 효과에 관련된 것들만 나오니까. 그런데 저 효과를 굳이 내가 꼭 특수 누르고 그 다음에 뭐 비디오 회전 안 눌러도 가나다 순으로 있으니까 스크롤바를 내려서 찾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저하고는 같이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를 찾아서 해보지만 실제로 할 땐 내가 눌러보고 아, 나 이걸로 할래. 다른 것도 눌러보고 아, 이게 더 괜찮네 해서 고르는 게 더 좋은 방법이겠죠. 지금은 뒤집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뒤집기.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시작 효과 부분에 뒤집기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항상. 자, 그 다음에 시작 효과를 닫고, 조금 귀찮더라도 닫고 열고 해야지 시작 효과를 두 번 하는 수가 있고 종료 효과를 두 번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종료 효과를 눌러주고 종료 효과도 내려서 뒤집기 눌러주겠습니다. 자, 종료 효과도 뒤집기 눌러줄게요. 자, 뒤집기를 누르셨으면 이렇게 오른쪽에 가서 아, 양쪽에 뒤집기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거요. 중요해요. 효과 사용 안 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개체에 가서 테두리만 좀 바꿔줄게요. 개체에 가서 자, 이 개체 탭에서 테두리만 열어 놓겠습니다. 체크는 돼 있으니까 좀 진하게 해드릴까요? 자, 이 개체 탭을 클릭하고 테두리를 클릭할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단일 색상을 클릭해서 파란색 계통으로 한번 골라주세요. 색깔을 클릭해서 파란색 계통으로. 자, 색깔을 제가 블럭, 여러분들도 블럭 잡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블럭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말았어요. 자, 이 테두리를 한번 클릭하거나 ESC를 한 번만 누르고 기다리셔서 전체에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를 클릭해서 커서를 글 상자 안에서 빠져나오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파란색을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자, 글 상자 전체를 선택하고 파란색으로 선택해 주겠습니다. 파란색 계열, 저같이 이렇게 파란색도 괜찮고 청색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확인 눌러주시면 두 번째 것까지 완성이 되겠죠. 자, 확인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메모장을 다시 열어주세요. 자, 메모장 열고 이번에는 지족 상부를 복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지족 상부 복사. 자, 지족 상부 복사하셨으면 메모장 잠깐 내려놓고 세 번째, 자, 세 번째 있는 타이틀 더블 클릭해서 열어놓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럭을 잡고 컨트롤 V, 자, 지족 상부로 바꿔서 붙여 넣을게요. 그리고 한문만 블럭을 잡고 36, 자, 붙여 넣고 한문만 블럭을 잡아서 자, 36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효과 탭으로 들어갈게요. 얘는 테두리 그대로 둘 거기 때문에 효과 탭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효과 탭 클릭하고 시작 효과 열어놓을게요. 효과 탭 클릭하고 시작 효과 열어놓고 반시계 방향 한번, 반시계 방향 트랜스라고 앞에 있는 거 선택해 줄게요. 반시계 방향 트랜스. 자, 반시계 방향 트랜스 클릭해 주시고 이 부분에 마우스 갖다 놨을 때 반시계 방향 트랜스라고 설명이 나오는 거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시작 효과를 올라가서 닫아줘야 되겠죠? 자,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습관 들이신 게 좋습니다. 자, 시작 효과를 닫고 종료 효과를 열어주세요. 자, 종료 효과 열고 아래로 내리면은 수직 확대라고 있는데 수직 확대. 자, 여기는 수직 확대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수직 확대.
자, 수직 확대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기는 반시계 방향 트랜스, 오른쪽에는 수직 확대 들어가 있는 거 마우스를 올려놓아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자, 확인 눌러주겠습니다. 하나를 빼먹고 왔네요. 자, 세 번째 거 다시 한번 더블 클릭. 가운데 정렬 여러분들 한번 해주세요. 자, 세 번째 거 더블 클릭해서 가로 중앙. 자, 가로 중앙 한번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확인 바로 눌러주시고요. 자, 메모장 다시 열어놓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한 게 메모장 열어놓고 복사하고, 자, 이번에는 네 번째 거 더블 클릭해서 타이틀을 열어야 되겠죠. 자, 네 번째 거 더블 클릭. 자, 네 번째 거 클릭해서 내용을 바꿔줄게요. 일체 유심조. 자, 그리고 나서 한문만 블럭을 잡고 36포인트. 자, 36포인트. 그 다음에 테두리를 보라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한문만 블럭을 잡고 36으로 해주시고, 테두리 할 때는 여기서 커서가 빠져야 되겠죠? 커서가 빠진 상태로 자, 보라색 계열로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이만큼 블럭이 잡아 있으면 한문만 보라색으로 바뀌니까 테두리를 한번 클릭하셔서 커서를 빼내고 보라색으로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효과 들어가겠습니다. 효과. 자, 효과 들어가서 시작 효과 열어놓으시고, 자, 시작 효과 열어놓으시고 수평 이중 보이기. 자, 수평 이중 보이기 한번 눌러줄게요.
자, 올라가서 시작 효과를 닫으시고 종료 효과를 눌러주세요. 자, 종료 효과 누르시고 아래쪽 지우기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아래쪽 지우기. 효과가 워낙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지우기. 자, 그리고 가로 중앙까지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오른쪽 왼쪽에 잘 들어갔는지 보시고요. 가로 중앙까지 한번 해주겠습니다. 자, 다 하셨으면 확인 눌러줄게요. 자, 우리가 지금 1번 타이틀을 클릭하고, 자, 1번 타이틀, 2번 트랙에 1번 타이틀을 클릭하고, 자, 플레이 한번 눌러보세요. 자, 우리가 4개를 바꿔봤는데 일단 여기까지 저장 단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프로젝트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러분한테 숙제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저장 단추 반드시 눌러주세요. 자, 숙제는 다른 게 아니라 자, 요거를 지금 <clears throat> 한번 봐주시고, 자, 사진으로 찍으셔도 되고 <laughs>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셔도 되고, 요 5번, 6번, 7번, 8번, 9번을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 테두리, 여기도 테두리를 써드려야 되겠네요. 자, 테두리라고 써있는 것만 테두리를 바꿔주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시작 효과, 종료 효과를 주는 겁니다. 시작 효과, 종료 효과. 그래서 5번, 6번, 7번, 8번, 9번을 다 해보는 거예요.
쉽죠? 근데 되도록이면 시작 효과, 종료 효과는 열고 닫으시고 그 다음에 시작 효과, 종료 효과가 들어갔는지 마우스를 꼭 올려놓으셔서 확인해 보시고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4번까지 해봤는데 5번, 6번, 7번, 8번, 9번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숙제로 하시고 자, 제가 빠르게 빠르게 같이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완성되면 그 다음에는 우리 명언 명문에서 몇 가지만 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주까지 수업이죠. 그래서 조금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수업은 원하시는 분들만 보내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